냥찌 등장! 어? 아, 진짜로! 아, 시작할게요. 아, 유하해야 돼. <clears throat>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파피플레이타임. 이미 유튜브에서 엄청나게 후끈후끈했던 게임이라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파피 플레이타임을 안 하려고 빼고 빼다가 드디어 <laughs> 얼떨결에 파피 플레이타임을 막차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관련된 내용 하나도 모르고요. 클립도 안 봤고 영상도 안 봐서 정말 처음 하는 거라 어, 기대가 되네요. 스타트! 어,
안녕하세요.
New game. 파피 플레이타임.
Poppy's as lovable as a real... Why, of course, Poppy. Just like a real girl, Poppy always wants to look... Is there anything else you'd like to say, Poppy?
어, 뭐야? 아, 드스라이요. 파피플레이타임. 아, Everyone thinks the staff disappeared. 십, 십 년 전에 스태프가 사라진 줄 안대, 모두가. We are still here. 하지만 우린 여기에 있어. 그 꽃을 찾아. 여러분들, 오류 났어요. 그러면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아, 여기가 옛날에는 인형을 만들던 공장인가봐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가 망했네. 어, 뭐야, 이거. 어? 어? 뭔가 힌트가 있, 있, 있지 않을까? 아유, 아이고, 너 왜 이렇게 됐을까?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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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네. 딱 봐도 이거죠? 제가 파랑, 파분노빨. 파분노빨이에요? 어, 초록인가? 파분노빨? 어? 어, 초록이었네. <clears throat> 어차피 에이아이 따위가 뭐가 무서워. 어, 놀래라. 저 뭐야, 이거? 뭘 얻었는데요? 비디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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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광고에서 나온 노래다. 그래픽. 뭐야 이게? 와, 메카다 메카. 디바 메카인데? 와, 저게 장난감이라고? 아니, 저런 거 애들한테 팔아도 돼? 와, 근데 이거 이거 팔면 큰일 나겠다. K 초딩들한테 팔면은 대한민국이 엄청나게 빠르게 멸망하지 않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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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었다. 와, 티비에 나온 거 얻었다. 응? 에, 장난감 얻었다. 아, 생각보다 아기자기해서 별로 안 무서운데? 아, 잠깐만. 어, 됐다. 우와! 저 못하는 거 없어요. 어, 어 지나가시네. 아이씨. 어. 안녕. 갈게, 나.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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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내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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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어. 가져가도 돼?
님 뒤에 뭐 있었는데 봄드드 뭐지?
어? 아니야. 뒤에 아무것도 없었어. 감사합니다. 어, 어. 갑자기 사라지거나 그런 거 아니지? 나 너 보고 있다. <laughs> 어, 어, 충전한다, 충전. 어? 아, 이렇게 해서 뭔가 다른 곳에 내 팔에 연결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Touch with wire to power? 뭔가 이런 데 연결이 되지 않을까? 어, 아닌데? 뭘까? 이게 뭘까요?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어, 좀 힘난다. 어, 좀 힘나네요? 앙코 언니 티티에스로 해주세요. 그러면은 같이 있는 것 같아서 좋다. 아, 이렇게! 어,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호. 여기 또 있다. 오, 됐다. 와우! 겜잘스 뭔데? 등장인데.
예, 무섭니? 응.
어.
난 안 무섭지롱.
양찌야 응애 나 무서워.
<laughs> 아이, 아이, 진짜 좋다. 어, 좋아요. 진짜 좋아요. 아, 아이고, 갔네. 아. 일단 하나 완료했고, 저기서 근데 저거 파워하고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럼 이제 여기, 아, 이렇게?
가자. Make a friend. 어, 제일 무서운 방이에요. 친구를 만들래요. 너무 무서운 방 아니야? 어떻게 그게 가능하지? 친구들아 안녕? 어이구. 아, 아, 아. 아니 누가 연기 따위에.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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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아, 아니야. 어, 어, 후원, 후원 감사합니다. 떨어져도 되니까 떨어지란 거지. 어, 찾았다. 다 한 거 같은데? 어? 인형 뽑기 한다. 근데 뭐 준다. 어? 뭐지? 오른쪽에 뭐 있었다고요? 어, 구라치지 마. 어? 어, 이거 오른손! 아, 뭐 이렇게도 그냥 줘. 아, 트수들한테 그냥 달라면 그냥 준다고, 트수들은!
우리 이쁜 냥찌 빨리 줘.
아, 뭐지? 근데 진짜 뭐지? 비디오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에.
어, 증명지인가요? 날먹지인가요?
<laughs>
안녕냥.
아. 어?
아, 본인만의 길을 가는 증명지를 응원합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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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녕냥.
아니, 비꼬지 마세요. 지금 알 것, 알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 투수들 어금니 임플란트 시켜주는 증명지 안녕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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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지금 답답해요? 아, 그러면 좀 힌트 좀 줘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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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내, 나 혼자 할 거야.
A few moments later.
어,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자물쇠에 걸려 있었잖아. 자물쇠를 이렇게 빼야 되는 줄 알았어. 예! 획득! 가시죠. 이제 무서울 거 없다, 인정? 오! 어? 열어줘! 안 되네. 어?
어떻게 올라가?
A few moments later.
이제 능지를 확인해 보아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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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지 확인이면은 뭔가 있구나. 아! 야, 씨. 니네 나 무시하냐?
아이.
여기 일 번이라고 적힌 걸 찾아야 되는데. 이거지. 아, 왜 나 무시하냐? 나 명문고 출신이야, 임마. 어, 야, 왜 안 닿냐? <laughs> 아,
어금니 언제 갈렸지? 치과 치료 예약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냥.
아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약 안 해도 돼요.
내 다음 능지 확인요.
아, 뭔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봐. 약간.
A few moments later.
감사합니다. 아!
자꾸 거기 만지작대시면 안 돼요.
아니, 아니야. 아니, 이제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이거 좀 놔봐. 일부러 그러는 거지. 진짜 그런 줄 알았어요? 방송 모르시네. 유튜브 각 뽑아야지. 지금 일부러 이러고 있는데. 아! 아, 진짜 알겠다. 진짜 알겠다. 진짜 알겠다. 아, 이거 진짜. 와! 와, 진짜 무서웠다. 와, 진짜 무서웠다. 어, 왜 그래? 아, 인형들이 나오고 있어. 십 년 전에 못 나왔던 인형들인가봐.
어금니 마모도 팔십 퍼센트.
<laughs> 음, 계단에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위에서 상황을 좀 살펴야 됩니다. 어, 비디오 하나 있고요. 오오오오.
안 속지? 아, 이거 싫어요.
여기서 한 시간 예상해 본다.
아니, 아니, 아니.
크크루 빙뽕 빵뽕 빙뽕빵.
아이, 아, 웃지 마!
아니 냥찌, 이거 이렇게 저렇게 하면 되십지.
A few moments later.
어? 어, 어! 어! 와우! 해냈다! 능지게 오졌고? 나의 힘으로 해냈다. 드스들이 아무도 안 도와줬는데 나의 힘으로 내가 직접 해냈다. 오! 어? 어? 공장 가동. 공장 가동. 어? 어, 아, 우와. 살리라? 초콜릿 공장. 따다다단단. 어, 근데 문 닫혀있는데? 어, 됐다. 뭐야? 어, 뭐야? 열로 다. 아, 여기로 가야 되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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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로 가는지 알려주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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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우스가 뒤집어졌네? 어, 무슨 일이 있었나요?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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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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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절대 또 놀란 거 아니에요. 아, 아, 뭐지? 아, 나 분명 알고 있었는데 말이야. 나온다, 나온다. 침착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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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나온다. 반대로 돌아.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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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가야 돼요. 난 여기에요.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 아, 잠깐. <laughs> 아, 그래, 아씨. 나와, 이 자식아. 씨, 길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자, 뭐 쭉 떨어지고, 그 다음에 주르륵 간 다음에 주위를 둘러봐야 된다고? 오케이, 그럼 맞긴 한, 거기까지 가긴 가야 된다. 막히는 곳까지 맞아. 침착하게. 있으면은 왼쪽에 수그리는 길이 나온다. 아유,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방송을 보고 팔로우하는 당신. 어, 취향 되게 독특하시네요. 그렇습니다. 또 막히고. 어, 뭐죠? 당황하지 말고. 열받지 않게. 그렇지. 어? 너무너무 잘해요. 멋져요. 진, 진짜 잘해요. 냥찌 너무 사랑스러워. 너무 멋있어요. 괜찮습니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슈! 어, 잘해요. 자, 주위를 둘러보라 했어요. 자, 주위를 둘러봐도 아무것도 없어요. 에투스들아. 주위에 뭐가 있는데요? 저기? 아! 아이, 아이, 뭐, 아이, 뭐 길이 없, 길이 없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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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근데 왜 여기 있어? 야, 그냥 이러고 살자. 나 왜 여기 에, 그만하고 싶어요. 아, 별거 없네. 근데 생각보다 막, 막 무섭진 않다. 할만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무서울 거 없습니다. Run! No! Stop! Danger! Go back! Turn around! Stop! Turn! 뭔가? 어? 따라다단다. 뭔가 인형을 산 주인공의 집인 것 같은데? 어, 집이 아닌 호텔인가 이거? <clears throat> 설마 앞에 프롤로그였나요? 그런 개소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집에 함부로 들어와서 죄송합니다. 다름이 아니라요. 제가 <laughs> 안녕하세요. 어? 파피잖아. <clears throat> 아, 굉장히 이거 누가 봐도 봉인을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의 인형인데요. 제가 함부로 열었다가 굉장히 큰일 날 것 같이 생겼는데 어... 이 봉인을 제가 일단은 게임 진행을 위해서 풀어야 된다는 점. 어? 아씨, 아, 제발. 아, 봉인 풀었다.
You opened my case.
어, 내, 내 케이스를 열었구나. 어? 끝났다. 끝났어. 와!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아! <laughs> 사십 화 왔다, 왜? 멋지다. 멋있고 대단하고. 아, 이 영광을 앙코 언니한테 돌릴게. 앙코 언니가 아니었으면 진짜.